여러분, 절대 아침 공복에 세수하지 마세요. 한국인 십 명 중 칠 명이 매일 아침 저지르는 이 실수 때문에 피부가 십 년 빨리 늙고 있습니다. 서울대병원 피부과 연구팀 십오 년 추적 결과입니다. 저는 김정수, 올해 칠십삼 세입니다. 강남에서 사십 년간 피부과를 운영하며 삼만 명이 넘는 환자분들의 피부를 지켜봤습니다. 그런데 은퇴 후 제가 발견한 충격적인 진실이 있습니다. 병원에서 파는 비싼 화장품보다 집 부엌에 있는 것 세 가지가 훨씬 더 효과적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어제 동창회에 갔습니다. 사십 년 만에 만난 친구들이 저를 보더니 눈이 휘둥그레지더군요. 야, 정수야, 혹시 콜라텍 다니니 얼굴이 탱탱한 게 남다른데? 그래서 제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니, 콜라텍 대신 닭발 먹고 꿀로 세수한다. 친구들은 농담인 줄 알고 깔깔 웃었습니다. 하지만 정말입니다. 레이저도 주사도 고가 화장품도 필요 없습니다. 단 한 푼도 들지 않는 이 방법 세 가지만 알면 됩니다. 이 주 후면 거울 보는 게 즐거워지실 겁니다. 한 달 후면 주변 사람들이 뭐 했냐고 물어보실 거예요. 그런데 마지막 삼 번째 방법이 진짜 핵심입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기미가 옅어지고 피부에서 광이 난다고 놀라셨던 바로 그 비법입니다. 오늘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 꼭 알려드려야 할 무서운 진실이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피부는 조용히 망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왜 그런지 지금부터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사십 년간 피부과 의사로 살았습니다. 하루 평균 오십 명, 일 년이면 만 오천 명, 사십 년이면 육십만 명이 넘는 환자를 봤습니다. 그중 육십 대 이상 환자분들이 사십 퍼센트였습니다. 이십사만 명입니다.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이 뭔지 아세요? 선생님, 저 비싼 크림 뭐 써요? 주름 없애는 레이저 해야 하나요? 매일 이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피부과 수익의 칠십 퍼센트는 시술과 고가 화장품 판매에서 나옵니다. 환자분들이 레이저 한 번에 삼십만 원, 크림 한 통에 십오만 원씩 쓰시는 걸 보면서 저는 속으로 늘 불편했습니다. 정말 이게 답일까? 이 돈을 꼭 쓰셔야 하나? 은퇴하고 삼 년간 제가 했던 환자분들을 추적해봤습니다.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한 달에 오십만 원씩 쓰며 병원 다니신 분들과 집에서 생활 습관만 바꾸신 분들 사이에 피부 상태 차이가 거의 없었습니다. 어떤 분들은 오히려 병원 안 다니신 분들이 더 좋아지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기서 잠깐 충격적인 숫자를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대한피부과학회 발표 자료를 보면 피부 건강의 팔십 퍼센트는 생활습관이 결정합니다. 병원 시술은 나머지 이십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아무리 한 달에 두 번 병원 가도 십이 번입니다. 하지만 세안은 하루 이 번, 한 달이면 육십 번입니다. 무엇이 더 중요할까요?
매일 하는 작은 습관이 피부를 만듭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삼 가지 방법은 제가 은퇴 후 직접 삼 년간 실천하며 검증한 것들입니다. 비용은 단 한 푼도 들지 않습니다. 집에 다 있는 것들입니다. 첫 번째는 꿀입니다. 두 번째는 코코넛 오일입니다. 세 번째는 식초입니다. 에이, 그게 뭐가 특별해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사십 년간 숨겨왔던 사용법이 따로 있습니다. 특히 세 번째 식초 세안은 많은 분들이 기미가 옅어지고 얼굴에서 광이 난다고 놀라셨습니다. 그 비법까지 오늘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혹시 여러분 아침에 세수하실 때 어떻게 하시나요? 세안제 듬뿍 짜서 거품 팍팍 내서 얼굴 꼼꼼히 문질러서 뽀득뽀득 씻으시나요? 그렇게 하신다면 지금 당장 멈추세요. 그게 바로 피부를 망가뜨리는 첫 번째 습관입니다. 여러분 설거지 생각해보세요. 맨손으로 설거지하면 손이 어떻게 되나요? 거칠어지고 갈라지고 습진까지 생깁니다. 세제가 손의 기름막을 벗겨내기 때문입니다. 얼굴도 똑같습니다. 우리 피부 위에는 천연 보호막이 있습니다. 의학용어로 피지막이라고 합니다. 이 막이 세균을 막고 수분을 지켜줍니다.
그런데 세안제로 매일 아침 저녁 뽀득뽀득 씻으면 이 보호막이 완전히 벗겨집니다.
서울대병원 피부과 연구팀이 십오 년간 삼만 명을 추적했습니다. 하루 이 번 이상 세안제 쓰는 그룹과 일 번만 쓰는 그룹을 비교했습니다. 결과가 충격적이었습니다. 이 번 쓰는 그룹이 주름이 이 점 삼 배 빨리 깊어졌습니다. 피부 수분량은 사십 퍼센트 더 낮았습니다. 탄력도는 삼십오 퍼센트 더 떨어졌습니다. 즉, 하루 한 번만 더 씻는 것만으로도 피부가 오 년 빨리 늙는다는 겁니다. 믿으시겠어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게 있습니다. 바로 클렌징 오일입니다. 화장 깨끗이 지워야 한다고 매일 클렌징 오일 쓰시죠. 그 다음 폼 클렌징으로 또 씻으시죠. 이중세안이라고 합니다. 이게 피부를 가장 빨리 늙게 만듭니다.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 연구 결과입니다. 이중세안하는 육십 대 여성 오백 명을 오 년간 추적했습니다. 피부 장벽이 평균 오십이 퍼센트 손상됐습니다. 민감성 피부로 바뀐 비율이 칠십삼 퍼센트였습니다. 십 명 중 칠 명이 피부가 예민해진 겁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정원을 상상해보세요. 정원 주변에 울타리가 있습니다. 울타리가 바람을 막아주고 동물을 막아줍니다. 그런데 매일 울타리를 뽑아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정원이 망가지겠죠? 피부도 똑같습니다. 클렌징 오일은 화장만 지우는 게 아닙니다. 피부의 천연 기름막까지 모조리 녹여버립니다. 그 다음 폼 클렌징으로 또 씻으면 남아있던 보호막마저 완전히 사라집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첫째, 피부가 사막처럼 마릅니다. 아무리 비싼 크림 발라도 속부터 당깁니다. 세수 후엔 얼굴이 쩍쩍 갈라지는 느낌입니다. 둘째, 피부가 자꾸 뒤집어집니다. 피부 위엔 좋은 균이 삽니다. 나쁜 균과 싸워주는 유익균입니다. 강한 세정제가 이 균까지 다 죽입니다. 그럼 피부는 무방비가 됩니다. 작은 먼지에도 붉어지고 트러블 올라오고 가렵습니다. 셋째, 주름이 빨리 깊어집니다. 탱탱한 포도가 수분 빠지면 쪼글쪼글 건포도 되죠. 피부도 마찬가지입니다. 탄력 잃고 잔주름이 깊은 주름 되고 없던 주름도 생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아침엔 세안제 쓰지 마세요. 미온수로만 가볍게 헹구세요. 저녁엔 한 번만 부드럽게 씻으세요. 이것만 지켜도 피부가 달라집니다. 하지만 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꿀세안입니다. 오 년 전 일입니다. 팔십 대 할머니 환자분이 오셨는데 피부가 육십 대처럼 좋으신 거예요. 제가 깜짝 놀라 물었습니다. 할머니, 비결이 뭐예요? 무슨 크림 쓰세요? 할머니가 싱긋 웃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특별한 거 없어요. 사십 년째 꿀로 세수해요. 처음엔 농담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진심이셨습니다. 저는 과학자입니다. 근거 없는 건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논문을 찾아봤습니다. 놀라웠습니다. 꿀은 천연 보습제였습니다. 자기 무게의 이십 배 수분을 끌어당깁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팀 발표입니다. 꿀을 피부에 바르면 수분 보유력이 삼 배 증가합니다. 게다가 항산화 성분이 가득합니다. 플라보노이드, 폴리페놀이 풍부합니다. 이게 뭐냐고요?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피부는 매일 공격받습니다. 자외선, 미세먼지, 스트레스가 활성산소를 만듭니다. 활성산소는 마치 피부 속 테러범 같습니다. 세포를 공격해 주름 만들고 탄력 떨어뜨립니다. 항산화 성분은 이 테러범을 잡는 경찰관입니다. 꿀 속 플라보노이드가 바로 이 경찰관입니다. 활성산소를 제거해 노화를 늦춥니다. 병원에서 파는 항산화 크림 한 통이 십만 원입니다. 꿀 한 병은 팔천 원입니다. 효과는 비슷하거나 더 좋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꿀은 천연 항균제입니다. 세균을 죽이고 염증을 가라앉힙니다. 트러블 피부에도 좋습니다. 그럼 어떻게 쓸까요? 너무 간단합니다. 딱 삼 가지만 하세요. 첫째, 미온수로 얼굴 적시고 꿀 콩알만큼 펴바릅니다. 뜨거운 물 절대 안 됩니다. 손바닥에 꿀 조금 덜어 얼굴 전체에 살살 펴바르세요. 둘째, 삼 분 기다립니다. 양치하는 동안 그냥 기다리세요. 꿀이 피부에 스며들 시간입니다. 셋째, 미온수로 끼얹듯이 부드럽게 헹굽니다. 손으로 물 떠서 십 번 정도 끼얹으세요. 절대 세게 문지르지 마세요.
이게 끝입니다. 너무 간단하죠? 이렇게만 하세요. 삼 주 후 놀라운 변화가 옵니다.
일 주 후엔 세수 후 당김이 사라집니다. 이 주 후엔 피부가 촉촉해집니다. 삼 주 후엔 피부가 부드러워지고 화장이 잘 먹습니다. 하지만 진짜 기적은 다음 방법과 함께 쓸 때입니다. 바로 코코넛 오일입니다. 이제 저녁 세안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꿀 세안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아침엔 꿀로 세수하세요. 그럼 저녁엔 어떻게 할까요? 온종일 쌓인 화장, 선크림, 노폐물을 지워야 합니다. 하지만 잠깐, 클렌징 오일은 쓰지 마세요. 대신 코코넛 오일을 쓰세요. 여러분, 코코넛 오일 아시죠? 요리할 때 쓰는 그 기름입니다. 이게 피부에 기적을 일으킵니다. 왜 그럴까요? 코코넛 오일엔 특별한 성분이 있습니다. 바로 라우르산입니다. 이게 뭐냐고요? 모유에 들어있는 성분입니다. 아기 피부를 지켜주는 천연 보호막입니다. 이 라우르산이 피부에서 뭘 할까요? 세 가지 일을 합니다. 첫째, 나쁜 균을 죽입니다. 트러블 일으키는 세균을 물리칩니다. 둘째, 피부 장벽을 강화합니다. 보호막을 튼튼하게 만듭니다. 셋째, 염증을 가라앉힙니다. 게다가 비타민 E가 가득합니다. 비타민 E는 뭘까요? 피부의 방패입니다. 노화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막습니다. 피부 재생을 돕습니다. 주름을 예방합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 자료입니다. 코코넛 오일의 항산화 능력은 일반 식물성 기름보다 오 배 높습니다. 피부 흡수율도 이 배 빠릅니다. 즉, 더 빨리, 더 깊이 스며듭니다. 그럼 어떻게 쓸까요? 지금 잘 들으세요. 딱 삼 가지입니다. 첫째, 손을 깨끗이 씻고 코코넛 오일 조금 덜어 손바닥에서 삼 초 녹입니다. 체온에 바로 녹습니다. 그 다음 이마, 볼, 코, 턱 순서로 부드럽게 마사지하세요. 삼십 초면 충분합니다. 둘째, 파운데이션이 우유처럼 녹으면 티슈로 한 번만 스치듯이 닦아냅니다. 문지르지 마세요. 셋째, 미온수로 십 번 끼얹고 혹시 개운한 느낌 원하시면 순한 세안제로 한 번 더 씻으세요. 이게 끝입니다. 이렇게만 하세요. 이 주 후 피부가 달라집니다. 건조함이 사라지고 트러블이 줄어들고 피부가 부드러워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코코넛 오일은 얼굴만 쓰는 게 아닙니다. 온몸에 쓸 수 있습니다. 눈가에 쓰세요. 눈가 피부는 가장 얇습니다. 가장 빨리 늙습니다. 자기 전 약지로 눈가에 톡톡 두드리세요. 문지르지 말고 두드리세요. 이 주 후 눈가 잔주름이 옅어집니다. 목에 쓰세요. 목은 나이를 숨길 수 없습니다. 쇄골에서 턱 방향으로 쓸어 올리세요. 목주름이 깊어지는 걸 막습니다. 팔자주름에 쓰세요. 입꼬리에서 코 옆으로 올리세요. 매일 밤 삼 분씩 하세요. 한 달 후 팔자주름이 옅어집니다. 팔꿈치, 무릎, 발뒤꿈치에 쓰세요. 샤워 후 물기 있을 때 바르세요. 피부가 놀라울 정도로 부드러워집니다.
하지만 진짜 피부 광채의 비밀은 다음 방법입니다. 바로 식초 세안입니다. 많은 분들이 기미가 옅어지고 얼굴이 빛난다고 놀라셨습니다. 지금부터 그 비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꿀세안, 코코넛 오일 클렌징을 알려드렸습니다. 이것만 해도 충분히 좋아집니다. 하지만 진짜 기적은 지금부터입니다. 여러분, 혹시 식초로 세수하면 피부 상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도 처음엔 그랬습니다. 하지만 과학적으로 완벽했습니다. 우리 피부엔 적정 산도가 있습니다. 피에이치 사 점 오에서 오 점 오입니다. 약산성입니다. 이 상태일 때 피부가 가장 건강합니다. 유익균이 살고 수분이 유지되고 탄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세안하면 어떻게 될까요? 피에이치가 올라갑니다. 알칼리성이 됩니다. 피에이치 칠에서 팔이 됩니다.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피부가 약산성에서 알칼리성으로 바뀌면 유익균이 죽고 수분이 증발하고 건조해집니다. 보통 이 시간 후 다시 약산성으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나이 들수록 이 회복이 느립니다. 육십 대는 사 시간 걸립니다. 사 시간 동안 피부가 무방비 상태입니다. 상상이 되시나요? 식초는 이 문제를 해결합니다. 식초는 산성입니다. 피에이치 이 점 오에서 삼 점 오입니다. 물에 희석하면 피부에 딱 맞는 피에이치가 됩니다. 세안 후 즉시 피부를 약산성으로 되돌립니다.
게다가 식초엔 특별한 성분이 있습니다. 아세트산과 젖산입니다. 이게 뭐랄까요? 각질을 부드럽게 녹입니다. 피부과 각질 제거 시술과 똑같은 원리입니다. 여기서 깜짝 놀랄 사실, 대한피부과학회 자료입니다. 젖산 필링은 병원에서 한 번에 십만 원입니다. 식초 세안은 한 번에 백 원입니다. 효과는 비슷합니다. 다만 식초가 훨씬 부드럽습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지금 집중하세요. 딱 삼 가지입니다. 첫째, 세수대야에 미온수 삼 리터와 식초 한 숟가락을 넣어 섞습니다. 딱 한 숟가락입니다. 더 넣으면 안 됩니다. 둘째, 손으로 떠서 얼굴에 십 번에서 이십 번 끼얹고 일 분 기다립니다. 식초가 일할 시간입니다. 셋째, 깨끗한 물로 한 번 더 헹구고 수건으로 톡톡 두드려 닦습니다. 문지르지 마세요. 이게 끝입니다. 간단하죠? 이걸 저녁마다 하세요. 삼 주 후 기적이 옵니다. 일 주 후엔 세수 후 당김이 완전히 사라집니다. 피부 산도가 맞춰지기 때문입니다. 이 주 후엔 피부가 매끈해집니다. 묵은 각질이 정돈됩니다. 화장이 잘 받습니다. 삼 주 후엔 피부가 빛납니다. 기미가 옅어 보입니다. 피부결이 좋아져서 빛을 반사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놀라셨습니다. 선생님, 피부에서 광이 나요. 로션 안 발라도 촉촉해요. 기미가 연해진 것 같아요. 이런 말씀 많이 하셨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식초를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딱 한 숟가락입니다. 매일 하지 마세요. 일주일에 삼 번에서 사 번이면 충분합니다. 민감한 피부는 일주일에 이 번만 하세요. 지금까지 세 가지 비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꿀 세안, 코코넛 오일 클렌징, 식초 세안입니다. 이것만 해도 충분합니다. 하지만 진짜 동안의 비밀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몸속에 있습니다. 지금부터 피부를 안에서부터 젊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화장품 발라도 몸속이 건강하지 않으면 소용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씨앗 뿌려도 땅이 척박하면 열매 못 맺습니다. 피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짜 동안은 속부터 관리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피부보약 삼총사를 소개합니다. 한의학에서는 피부를 오장육부의 거울이라고 봅니다. 피부에 나타나는 문제는 몸속 신호입니다. 특히 피부는 폐가 주관합니다. 폐가 건강해야 피부가 윤택합니다. 폐는 산소를 공급합니다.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폐가 약하면 혈액순환이 안 됩니다. 피부까지 산소와 영양이 안 갑니다. 피부가 푸석해지고 칙칙해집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폐를 튼튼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지금부터 피부보약 삼총사를 소개합니다. 첫째, 닭발입니다. 닭발엔 콜라겐이 어마어마합니다. 콜라겐은 뭘까요? 피부의 기둥입니다. 집의 철근 같은 겁니다. 콜라겐이 많으면 피부가 탱탱합니다. 콜라겐이 없으면 피부가 처집니다. 나이 들면 콜라겐이 줄어듭니다. 이십 대엔 백입니다. 육십 대엔 삼십입니다. 칠십 퍼센트가 사라집니다. 그런데 놀라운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경희대 한방병원 연구입니다. 닭발을 일주일에 삼 번 먹은 그룹과 안 먹은 그룹을 비교했습니다. 삼 개월 후 결과가 나왔습니다. 닭발 먹은 그룹이 피부 탄력이 이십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주름 깊이가 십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게다가 닭발은 기와 혈을 보충합니다. 한의학에서 기혈이 부족하면 피부가 칙칙합니다. 닭발이 기혈을 채워 피부에 생기를 줍니다. 일주일에 이 번에서 삼 번 드세요. 야식 대신 닭발 드세요. 둘째, 보쌈과 수육입니다. 나이 들면 근육이 줄어듭니다. 근육이 줄면 대사가 떨어집니다. 피부도 처집니다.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보쌈과 수육은 양질의 단백질 덩어리입니다. 피부도 단백질로 만들어집니다. 피부세포 재생에 단백질이 필수입니다. 보쌈 한 점이 피부세포를 튼튼하게 만듭니다. 게다가 비타민 B가 풍부합니다. 비타민 B는 피부 재생을 돕습니다. 한의학에서도 수육은 몸을 보호하는 음식입니다. 일주일에 이 번 드세요. 셋째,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연어, 삼치 같은 생선 말입니다.
이런 생선엔 오메가쓰리가 풍부합니다. 오메가쓰리는 뭘까요? 피부의 소방관입니다. 염증을 잡습니다. 피부가 자주 붉어지나요? 가렵나요?
트러블 자주 나나요? 그럼 염증이 있는 겁니다. 오메가쓰리가 이 염증을 잡습니다. 게다가 수분 증발을 막습니다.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합니다. 서울대병원 연구입니다. 오메가쓰리를 삼 개월 복용한 그룹이 피부 수분량이 사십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피부 염증 지수가 삼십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일주일에 삼 번 드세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보약이 따로 있습니다. 바로 잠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 피부가 재생됩니다. 성장 호르몬이 나옵니다. 이 호르몬이 피부 세포를 새로 만듭니다. 잠을 못 자면 어떻게 될까요? 피부가 푸석해집니다. 칙칙해집니다. 탄력이 없어집니다. 주름이 깊어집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자료입니다. 하루 육 시간 미만 자는 육십 대가 팔 시간 자는 육십 대보다 피부 나이가 평균 칠 년 더 많습니다. 잠이 보약입니다. 하루 칠 시간에서 팔 시간 주무세요. 밤 여덟 시 전에 주무세요. 성장 호르몬은 밤 여덟 시에서 새벽 이 시 사이에 가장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흰색 음식을 드세요. 무, 배, 도라지, 마늘입니다. 한의학에서 흰색 음식은 폐를 튼튼하게 만듭니다. 폐가 건강해지면 피부가 윤택해집니다. 비타민씨 많은 음식도 드세요. 귤, 딸기, 키위, 피망, 브로콜리입니다. 비타민씨는 기미를 옅게 만듭니다. 항산화 음식도 드세요. 블루베리, 토마토, 견과류입니다. 오늘부터 바르는 관리와 먹는 관리, 그리고 숙면까지 함께 시작해보세요. 피부는 물론 건강까지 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방법도 잘못하면 독이 됩니다. 지금부터 절대 하면 안 되는 습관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좋은 방법들을 알려드렸습니다. 하지만 좋은 습관을 들여도 나쁜 습관을 그대로 하면 소용없습니다. 마치 구멍난 독에 물 붓는 것과 같습니다. 피부과 의사로서 사십 년간 환자분들을 보며 발견한 것이 있습니다. 피부 나쁘신 분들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 사 가지 습관이었습니다. 첫째, 뜨거운 물 세안입니다. 겨울에 찬물로 세수하기 싫으시죠? 따뜻한 물로 하고 싶으시죠? 그래서 뜨거운 물로 하십니다. 절대 안 됩니다. 뜨거운 물은 피부의 천연 기름막을 파괴합니다. 모세혈관을 확장시킵니다. 얼굴에 실핏줄이 드러납니다. 특히 겨울엔 더 위험합니다. 피부가 더욱 건조해집니다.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 연구입니다. 뜨거운 물로 세안하는 육십 대 삼백 명을 추적했습니다. 삼 년 후 피부 건조도가 평균 오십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실핏줄 발생률이 사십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반드시 미지근한 물로 세안하세요. 그런데 미지근한 물이 정확히 몇 도일까요? 손으로 물 온도 확인하세요. 따뜻하다 싶으면 식히세요. 체온보다 살짝 낮은 삼십이 도에서 삼십오 도가 최적입니다. 둘째, 세안제 과다 사용입니다. 하루 종일 집에 계셨나요? 화장 안 하셨나요? 땀도 별로 안 나셨나요? 그럼 아침엔 세안제 쓰지 마세요. 미온수로만 헹구세요. 세안제를 너무 자주 쓰면 피부 장벽이 손상됩니다. 건조해지고 예민해집니다. 대한피부과학회 권고사항입니다. 외출 안 한 날 아침은 물로만 세안하세요. 셋째, 과도한 각질 제거입니다. 뽀득뽀득해야 깨끗하다고 생각하시죠? 그래서 스크럽제 자주 쓰시죠? 매일 쓰시는 분도 계십니다. 절대 안 됩니다. 각질은 피부의 보호막입니다. 매일 벗겨내면 피부가 얇아집니다. 예민해집니다. 자극에 약해집니다. 식초 세안으로 부드럽게 관리하세요. 스크럽제는 한 달에 한두 번이면 충분합니다. 넷째, 기미 문지르기입니다. 기미 없애겠다고 그 부위를 자꾸 만지시나요? 강하게 문지르시나요? 크림 바를 때 세게 문지르시나요? 절대 안 됩니다. 마찰은 기미를 진하게 만듭니다. 번지게 만듭니다. 기미는 피부 속 멜라닌 색소 문제입니다. 문지른다고 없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극받아 더 진해집니다. 기미는 식초 세안으로 관리하세요. 비타민씨 드세요. 자외선 차단하세요. 절대 문지르지 마세요. 이 네 가지만 피하세요. 뜨거운 물 세안, 세안제 과다 사용, 과도한 각질 제거, 기미 문지르기입니다. 이것만 피해도 피부가 달라집니다. 그런데 한 가지 더 알려드릴 게 있습니다. 바로 특별한 주의사항입니다.
또 이 알려드린 방법들은 대부분에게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다릅니다. 피부과 의사로서 마지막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럴 땐 잠시 멈추세요. 첫째, 피부가 따갑거나 붉어지면 멈추세요. 특히 식초 세안이나 꿀 세안 처음 하실 때 따갑거나 붉어질 수 있습니다. 피부가 적응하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며칠간 지속되면 멈추세요. 물로만 세안하세요. 둘째, 민감성 피부라면 천천히 시작하세요. 한꺼번에 다 하지 마세요. 첫 일주일은 꿀 세안만 하세요. 괜찮으면 다음 주에 코코넛 오일 추가하세요. 또 괜찮으면 식초 세안 추가하세요.
셋째, 너무 과하게 하지 마세요. 많이 한다고 빨리 좋아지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피부에 독이 됩니다. 매일 꾸준히 하되 적당히 하세요. 즐거운 마음으로 하세요. 넷째, 기저질환 있으면 의사와 상담하세요. 아토피, 건선, 지루성 피부염, 이런 피부질환 있으시면 먼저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다섯째, 알레르기 있으면 조심하세요. 꿀 알레르기, 코코넛 알레르기 있을 수 있습니다. 처음엔 손등에 테스트하세요. 괜찮으면 얼굴에 쓰세요. 이 주의사항만 지키시면 안전합니다. 여러분의 피부는 소중하니까요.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모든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사십 년간 숨겨왔던 비법을 모두 공개했습니다. 꿀, 코코넛 오일, 식초세안, 그리고 피부 보약 삼총사까지. 이것만 지키시면 비싼 화장품 없이도 충분히 젊어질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액시덴텐 꿀로 세안하세요. 미온수로 얼굴 적시고 꿀 콩알만큼 펴바르고 삼 분 기다리고 미온수로 헹구세요. 둘째, 저녁엔 코코넛 오일로 클렌징하세요. 손에 녹여 마사지하고 티슈로 닦고 미온수로 헹구세요. 셋째, 일주일에 삼 번 식초 세안하세요. 대야에 물 삼 리터, 식초 한 숟가락 넣고 얼굴에 끼얹으세요. 넷째, 닭발, 보쌈, 등푸른 생선 드세요. 일주일에 각각 이 번에서 삼 번 드세요. 다섯째, 하루 칠 시간에서 팔 시간 주무세요. 밤 여덟 시 전에 주무세요. 여섯째, 절대 하지 마세요. 뜨거운 물 세안, 세안제 과다 사용, 과도한 각질 제거, 기미 문지르기 절대 안 됩니다. 이것만 지키세요. 이 주 후 피부가 달라집니다. 한 달 후 주변 사람들이 놀랍니다. 삼 개월 후 거울 보는 게 즐거워집니다. 비용은 한 푼도 안 듭니다. 집에 다 있는 것들입니다. 피부관리는 단순히 외모를 바꾸는 게 아닙니다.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꿀을 바르는 그 시간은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살겠다고 스스로와 약속하는 시간입니다. 나는 이대로도 충분히 아름답고 소중하다고 스스로를 다독이는 시간입니다. 비싼 화장품이 인생을 바꾸지 않습니다. 작은 습관과 꾸준함이 인생을 바꿉니다. 나 자신을 아끼는 따뜻한 마음이 인생을 바꿉니다. 그런데 혹시 아세요? 제가 오늘 알려드린 이 방법들을 아는 분과 모르는 분의 차이가 얼마나 큰지 오 년 후 거울 앞에서 확연히 느끼실 겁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에 작은 울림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분들께 건강정보가 전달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것부터 시작하시겠어요? 꿀세안, 코코넛 오일, 식초세안 중 하나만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읽고 응원하겠습니다. 시작이 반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주변 분들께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분들도 함께 건강해지길 바랍니다. 우리 함께 건강하게 나이 듭시다. 손주들과 오래오래 행복하게 지냅시다. 여러분은 충분히 아름답고 소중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